1990년대 최정상의 인기 여배우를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 김희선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1993년에 데뷔해 30년간 톱스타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김희선. 10대에 데뷔해 어느덧 40대가 된 그녀는 여전히 롱런스타로 아름답고 다양한 매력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그녀만의 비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김희선은 6일 자신의 SNS에 중학생이 된 딸이 쓴 공책을 공개하고 딸바보의 면모를 자랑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김희선의 딸은 마치 컴퓨터에서 인쇄한 것 같은 놀라운 글씨체로 눈길을 끈다. 폰트 같은 간결하면서도 깔끔한 글씨체와 그림까지 그려 공들인 김희선 딸의 필기는 그의 성격과 공부 방법까지 엿보게 한다. 게다가 모든 필기가 영어로 돼 있어 더 팬들을 놀랍게 했다. 올해 14살로 알려진 김희선 딸은 영어로 척척 공부까지 해내는 영재적 모습으로 놀라움을 자아냈다. 김희선은 2018년 딸과 자신의 뒷모습을 담은 사진을 공개한 바 있다. 당시 자신을 똑 닮은 늘씬한 키와 몸매를 자랑하는 딸을 공개한 김희선은 얼굴과 몸매뿐만 아니라 공부 자세까지 완벽한 딸의 매력을 자랑하며 딸바보다운 면모를 과시했다. 김희선은 1977년생으로 올해 나이 46세입니다. 경상북도 대구가 고향이고 키 168cm입니다. 중앙대학교 연극학과 95학번으로 10년 만에 졸업한 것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동안 바쁜 연기 활동으로 휴학과 복학을 반복하면서도 끝까지 학업에 매진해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김희선은 부모님이 30대 후반에 낳은 늦둥이 자식입니다. 워낙 김희선과 닮지 않았다는 이유로 업둥이 자식이 아니냐는 루머에 시달렸다고 하죠. 한때 내가 친부모다라는 사람마저 나타났을 정도로 곤혹을 치러야만 했어요. 김희선은 중학생 신분에 잡지 모델 활동을 시작합니다. 1993년 드라마 공룡선생으로 데뷔해 배우로서의 길을 걷게 되는데요. 이후 프로포스, 미스터 큐, 해바라기 앵그리맘, 품위 있는 그녀 등에서 통통 튀는 신세대적인 이미지와 조각 같은 외모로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30대 결혼 이후 6년 만에 공백기를 깨고 신인으로 성공적인 복귀를 한 김희선. 이제 40대 김희선은 내가 하고 싶은 연기를 하는 배우고 되고 싶다고 해요. 김희선의 가장 큰 장점이나 무기는 솔직함입니다. 데뷔 이후부터 당돌하고 직설적인 성격이 최대의 장점인 그녀. 여기에 가장 강력한 무기인 솔직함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두루두루 사랑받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선한 영향력에도 적극 동참하고 있는데요. 여러 차례 기부 소식뿐 아니라 취약계층 아동들에게 1억 원 상당의 마스크를 마련하였고 서울대 병원과 굿네이버스에 각각 1억 원씩 쾌척하기도 하였습니다. 김희선이 말하는 방부제 미모의 비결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라고 해요. 제 장점이나 단점은 둔한 편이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든 오래 가져가는 편이 아니다. 가끔은 술로 풀어요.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즐겁게 사는 거죠라고 말이죠. 김희선은 2007년 3살 연상의 남편 박주영 씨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만나 약 1년간의 교제를 끝으로 신혼살림을 차린 것인데요. 박주영 씨는 락산그룹의 차남으로 한양대 법학과 출신이자 재벌 2세이기도 하죠. 락산그룹은 건설, 유통, 금융 등 다양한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연 매출 150억대를 올리는 기업입니다. 박주영 씨는 현재 서울 강남에서 미용 관련 에스테틱 전문숍을 운영하고 있으며 중국에서 화장품 관련 무역과 한국 관광 상품도 개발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김희선은 딸에 대한 애정과 가족 사랑이 남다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에서 과거 딸의 외모에 대해 못생겼다는 악플 때문에 딸 사진 공개에 대해 후회했고 이민까지 생각했었다고 털어놓기도 하였습니다. 내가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딸까지 욕을 먹어야 하는것에 한국에서 살고 싶지 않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컬투쇼에서 김희선은 딸 외모에 대해 시댁 쪽 유전자가 너무 강하다. 아빠 쪽이다고 밝히기도 했어요. 김희선의 딸은 현재 13살이고 인스타에 공개된 딸의 뒷자태를 공개하기도 하였습니다. 늘씬한 키의 실루엣만 보면 김희선과 똑 닮은 모녀 사이입니다. 딸 연아양은 아이돌 방탄소년단의 열렬한 팬으로 하루 종일 정국씨 사진만 보는 사춘기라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딸과 함께 BTS 해외 콘서트를 다녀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스타급 여배우라도 사춘기 딸은 누구나 거쳐가는 코스 같네요. 딸을 위해 녹색 어머니회로도 활동했다고도 합니다. 과거 고소영, 채시라, 염정아 등도 녹색 어머니회 활동하는 사진이 공개돼 눈길을 끌기도 하였죠. 톱스타들도 피해갈 수 없는 보통의 엄마들과 똑같은 부모의 마음과 본분에 충실한 모습이 정말 보기 좋네요.
TOPNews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세계 속의 한국 이슈를 알려드리는 이슈상회입니다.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